식물의 뛰어난 번식 전략은 바로 유혹이다. 꽃에서 영양분을 섭취하는 새들은 꿀을 좀 더 잘 먹기 위해 특별한 외형과 능력을 가지게 됐다. 곤충처럼 공중에 오래 떠 있을 수 있는 특별한 날개에 더 쉽게 꿀을 먹을 수 있는 긴 부리와 혀를 가지게 된 것이다. 하지만 이것은 꿀로 유혹하여 번식에 성공하려는 식물의 전략이다. 꿀을 얻으려는 생명들은 오히려 식물의 번식을 위한 노예가 됐다. 움직일 수 없는 식물은 살아남기 위해 유혹적이고 기발한 번식 전략으로 진화를 거듭해왔다. 향기, 호르몬, 색깔, 미각 등 다양한 방법을 활용한다. 무엇보다 곤충을 향한 유혹 전략은 무서우리만치 놀랍다.